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저희 집에 이제 리갈 아이들이 외목대 <laughs> 전부 이 아이들 다 삽목이들입니다. 삽목이 외목대 아이들이 요렇게 꽃잔치를 시작했어요. 아리스토 그리고 스초코, 리갈 스초코라는 아이죠. 그 다음에 요 녀석은요, 세 번째 요 녀석은 이름을 제가 뭐 붙여놨어요. 그리고 요 분홍분홍한 아이, 화면에 조금 붉게 보입니다. 이 아이는 버뮤다라는 아이고, 이 아이도 <laughs> 모체는 저기 좀 조금 겨울에 약간 위험해 가지고 그래도 다시 살아나서 새순들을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. 요렇게 외목대 너무 예쁘죠? 외목대 사랑에 빠져가지고 전 꽃들을 다 요렇게 외목대로 <laughs> 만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외목대 사랑에 빠지기도 하죠. 자, 외목대 하나씩 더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요 녀석 역시 외목대로 하나의 삽목이가 요렇게 예쁘게 커서 꽃볼을 많이 맺혀 있더니만 꽃을 이렇게 피우기 시작해 줬어요. 리갈 캔디 <laughs> 바이올렛입니다. 요 녀석 역시 너무 예쁘게 잘 컸죠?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서 꽃을 다글다글 피워주면은 그냥 바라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답니다. 자, 요 녀석은 제가 캔디인데 수형이 굉장히 작았었어요. 수형이 너무 예뻐서 <laughs> 제가 또 하나 데리고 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너무 많이 커버렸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꽃 보고 나서 잘라서 삽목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좀 묶어 놓기도 했어요. 그래도 지금 위에서 꽃을 굉장히 많이 피우고, 그리고 요 밑에 새순들이 지금 목대는 굉장히 굵죠. 그래도 위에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좀 이따 꽃 보고 나서 가지치기를 확 해가지고 또 삽목도 하고 또 더 예쁜 수형으로 잡아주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요런 녀석은 요런 녀석대로 아주 크게 자리를 크게 <laughs> 존재감을 나타내면서 아주 예쁜 외목대로 커주고 있죠. 크죠? 좀 아주 대품 외목대로 키우면 됩니다. 그럼 요 밑에 요 녀석들은 지금 새순을 잘라 가지고 삽목을 할 겁니다.
자, 이렇게 요 밑에 붙어있던 새순을 잘라내고 나니까 아주 큰 대품의 외목대가 되어버렸죠. <laughs> 저희 집에 와서 갑자기 이렇게 많이 컸어요. 공기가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좋으니까 이렇게 잘 커주네요. 그리고 목대가 이렇게 원래 이렇게 목대가 굵으면서 좋았는데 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묶어줘서 아주 큰 대품 외목대로 키우면 됩니다. 지금은 꽃을 한창 피우고 있으니까네 꽃을 다 보고 나서 이렇게 예쁘게 가지치기 해서 또 더 큰 외목대로 만들면 됩니다. 그땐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요 새순 두 개가 이렇게 잘라져 나왔어요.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정리해서, 자, 여기가 꾸들꾸들 마르면은 이렇게 삽목을 딱 하면은 얘네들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줍니다. 그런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여기에 꽃볼이 <laughs> 지도 꽃을 피우려고 요 꽃볼이 맺혀 있어요. 요 꽃볼은 이렇게 따줘 버리면은 삽목이 잘 됩니다. 왜냐면은 꽃 피우려고 힘을 쓰다 보면 뿌리 내리는데 에너지가 덜 가거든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꽃볼이, 아유 세상에 꽃 피울 거라고 꽃볼을 이렇게 맺어 놓고 있어요. 요런 꽃볼은 따줘 버리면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조그맣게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생장점은 자르면 안 되니까 꽃볼만 똑 따내고 이렇게 해서 삽목을 하면 됩니다. 삽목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삽목하기 위해서 풀분에다가 상토를 넣고 물을 촉촉하게 해가지고 물을 쭉 빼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보통 지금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삽목을 해도 되는데, 가능하면은 여기를 꾸들꾸들 좀 말려 가지고 삽목을 하면은 삽목이 더 잘 됩니다. 그리고 지금은 이 봄에 삽목이 <laughs> 그냥 이렇게 꼽아 놓기만 해도 아주 잘 돼줍니다. 자, 이렇게 꼽던가 아니면은 나무 꼬쟁이로 이렇게 구멍을 내 가지고 살짝 꼽아주면 됩니다. 지금 야는 좀 단단하니까 그냥 꼽아도 그냥 들어갑니다. 이렇게 속 집어넣어서 한 풀분에다가 제가 두 개를 꼽았습니다. 한 개씩 해도 되고 두 개씩 해도 됩니다. 그럼 풀분 크기를 조금 큰 거, 작은 거 선택해서 쓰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줄기와 상토 사이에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물을 또 조금 더 줬어. 이렇게 똑똑똑똑 떨어지게 요렇게 삽목해서 요걸 가지고 햇빛 있는 곳에, 삽목이들은 햇빛 있는 곳에 두면 안 됩니다. 그늘지고 공기 잘 통하는 곳에 이렇게 가만히 놔뒀다가 나중에 여기 그 덕이 마르면은 또 물을 촉촉하게 주고 그렇게 해놓으면은 얘네들은 한 달 전후해서 뿌리를 아주 실하게 내려놓으면서 하나의 예쁜 또 개체가 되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<laughs> 예쁜 외목대도 만들고 삽목도 많이 하고 꽃도 많이 늘리고 그러셨어. 이렇게 예쁜 외목대 <laughs> 너무 예뻐요. 이런 외목대 꽃 많이 만드셨어. 예쁜 꽃 많이 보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